사랑하는 친구들, 한 주 동안 잘 지냈어요? 오늘은 성령 어드벤처 두 번째 이야기, 사도행전 2장 1절로 13절까지 말씀으로 그분이 오셨어요 라는 제목으로 함께 말씀 나누고 싶어요. 그분이 오셨어요. 함께 기도하고 말씀 나누도록 할게요. 사랑의 주님, 감사해요. 오늘도 주님 앞에 나와 예배하는 이 시간 주님 홀로 영광 받아주시고 주의 말씀 우리의 삶에 능력이 되어지게 하여 주옵소서. 성령님을 내 안에 보내주셔서 감사합니다. 그 성령님의 인도하심과 역사하심으로 우리에게 맡겨주신 또 복음 증거의 사명을 잘 감당하도록 주여 인도하여 주옵소서. 시간 예배 드릴 때도 집중하여 주님 앞에 온전한 마음으로 예배드리게 하옵소서. 예수님의 이름으로 기도합나이다. 아멘. 여러분, 그것 아나요? 요즘 과학에서는 말이죠, 이 설명되어지지 않는 것들은 믿지를 않아. 과학으로 증명할 수 없고 수학으로 풀어낼 수 없는 것이라면 아무리 놀라운 일을 겪었다 할지라도 그것을 인정하지 않아. 오히려 놀라운 일을 겪고 나서 아, 이거 어디 속임수 숨겨놓은 거 아니야? 라고 그것을 미신처럼 취급하기도 일쑤예요. 그러나 여러분, 그것 알죠? 이 세상에는 과학으로 설명할 수 있는 영역보다 과학으로 설명할 수 없는 영역이 훨씬 더 많다라는 사실을 말이죠. 분명히 과학으로 설명할 수 없는 영역이 분명히 존재하고 있어요. 여러분, 성경에서도요, 창세기 1장 첫째 절부터 이런 얘기로 시작해요. 태초에 하나님이 천지를 창조하시니라. 하나님이 천지를 창조했다고? 과학에서는 빅뱅으로 팍 터져서 그 순간 이 지구가 만들어지고 생명체가 만들어졌다고 얘기를 하는데, 뭐가 맞는 거야? 아마 이렇게 생각하는 친구들도 있을 거라고 믿어요. 왜냐면 학교에서 그렇게 가르치니까. 그러니 여러분, 그게 오히려 믿기 어려운 건 아닌가? 아무것도 없는 거에서 뻥 하더니 생명체가 생겨났다고? 야, 이거는 대단한 믿음이 아니고서는 믿을 수 있는 게 아닐 것 같은데. 원숭이가 진화해서 사람이 됐다고? 아, 그러면 지금 그 동물원에서 어우 하는 그 원숭이는 어떻게 된 거야? 여러분의 조상님이신가요? <laughs> 지금 있는 원숭이, 침팬지, 우랑우탄 뭐 어떻게 설명을 할 거야? 아, 그러면 여러분 지금 춘절 기간 가운데에 그분들에게 찾아가서 <laughs> 조상의 은덕을 뭐 이래야 되는 거 아니야? <laughs> 그래요. 참 믿기 어렵고 그것이 더 정말 아주 진실한 믿음이 아니고서는 믿기 어려운 것 아닐까? 그래요.
여러분, 하나님은 크신 분이세요. 인간의 생각으로 하나님의 생각을 가늠할 수 있다 없다? 가늠할 수 없어요. 하나님이 하시는 일들을 인간이, 그 피조물의 인간이 어떻게 감히 알 수가 있겠어요? 하나님께서 보여주시고 나타내 주시는 부분만 단지 이해할 수 있는 그 제한된 영역밖에 없다라는 거죠.
제2장. 오순절날이 이미 이르매 그들이 다같이 한 곳에 모였더니 홀연히 하늘로부터 급하고 강한 바람 같은 소리가 있어 그들이 앉은 온 집에 가득하며 마치 불의 혀처럼 갈라지는 것들이 그들에게 보여 각 사람 위에 하나씩 임하여 있더니 그들이 다 성령의 충만함을 받고 성령이 말하게 하심을 따라 다른 언어들로 말하기를 시작하니라. 그때 경건한 유대인들이 천하 각국으로부터 와서 예루살렘에 머물러 있더니 이 소리가 나매 큰 무리가 모여 각각 자기의 방언으로 제자들이 말하는 것을 듣고 소동하여 다 놀라 신기하게 여겨 이르되,
보라, 이 말하는 사람들이 다 갈릴리 사람이 아니냐? 우리가 우리 각 사람이 난 곳 방언으로 듣게 되는 것이 어찌 됨이냐? 우리는 바대인과 메대인과 엘람인과 또 메소보다미아, 유대와 갑바도기아, 본도와 아시아, 브루기아와 밤빌리아, 애굽과 및 구레네에 가까운 리비아 여러 지방에 사는 사람들과 로마로부터 온 나그네, 곧 유대인과 유대교에 들어온 사람들과 그레데인과 아라비아인들이라. 우리가 다 우리의 각 언어로 하나님의 큰일을 말함을 듣는도다.
다 놀라며 당황하여 서로 이르되,
이 어찌 된 일이냐?
또 어떤 이들은 조롱하여 이르되,
그들이 새 술에 취하였다.
오늘 본문에도 사람들이 이해할 수 없는 그런 이야기들이 펼쳐지고 있는데요. 오순절 마가의 다락방에 누가 찾아오셨어요? 성령님이 찾아오셨어요. 그래서 성령님의 임재했던 그 모습들을 기술하고 있는데, 특별히 이 사도행전 2장에서는 성령님께서 아주 시청각적으로 그 성도들에게 나타나 보여주셨어요. 먼저 급하고 강한 바람 같은 소리가 온 집안에 가득했고요. 그리고 불의 혀처럼 갈라지는 것들이 각 사람 위에 임하는 것들을 보았어요. 성령의 임재를 눈으로 보고 귀로 들을 수 있도록 나타내 보여주셨던 것이죠. 사실 성령님은 영이시기 때문에 보거나 듣거나 할 수 없어요. 그러나 오순절 마가의 다락방에서는 하나님께서 그들에게 나타내 보여주셨어요. 눈으로 또 귀로 보고 들을 수 있도록 말이죠.
그때에 이 제자들에게 놀라운 은사들이 경험케 되어지는데요. 바로 이 방언의 은사를 받게 됩니다. 이 방언은 다른 나라 말인데요. 사실 이때 오순절날 각양각지에 흩어져 있던 이스라엘 민족이 이 오순절을 지키기 위해 예루살렘으로 다 모이는 그런 시기였어요. 각 지방에 흩어져 있던 그 순례자들이 예루살렘에 머물고 있던 그때였는데, 그때 바로 이 제자들이 각양 나라의 언어로 방언하는 모습을 보고 깜짝 놀라게 되는 거예요. 여러분, 성령 강림 사건 때 나타났던 소리, 혀, 방언, 이것들의 공통점이 있는데요. 바로 언어와 모두 다 관련되어져 있다라는 겁니다. 왜 언어와 관련되어져 있는 걸까요? 여러분, 이 성령 강림 사건이 이 증인의 사명, 이 복음 전파의 사역과 사명과 아주 밀접한 관계가 있기 때문에 그래요. 무슨 말이냐면 이 하나님의 복음은 각 지방의 그 나라, 그 지역, 그 지방 사람들이 살고 있는 언어로 들려져야 한다라는 겁니다. 그래야 그 복음을 쉽게 받아들일 수가 있는 거죠. 근데 여러분, 이 언어가 이렇게 나눠진 그 사건 여러분 기억하나요? 그래요. 바벨탑 사건 때문에 그랬죠. 하나님과 같이 교만해지려고 했던 그때에 하나님께서 그 사람들의 말을 다 나누셨어요. 그래서 각 지역으로 자기 언어 영역분들 모여서 흩어지게 되어졌던 거죠. 그런데 바로 이 방언을 통해서 그 흩어졌던 그 언어들이 그 민족과 그 모든 방언들이 다 초월되어져서 함께 소통되어지는 것이 가능케 되어졌던 사건이 바로 이 방언이었어요. 이 방언, 제자들의 방언을 듣고 사람들이 두 가지 반응을 하는데요. 첫 번째는 우와 놀랍다라고 크게 놀라는 사람이 있었던가 하면 또 어떤 사람들은 아, 저 사람들 말도 어눌하게 하고 아, 저 사람들 술 취한 것 아니야? 라고 조롱하며 비아냥거렸던 사람들도 있었어요. 방언. 그래요. 여러분 그런 생각 안 해봤어? 영어로, 중국어로 <laughs> 방언을 받으면 얼마나 좋을까? 그러면은 영어 공부, 중국어 공부 하나도 안 해도 될 텐데 말이죠. 그래. 왜 하필 하나님 언어를 나누셔가지고 나로 하여금 이렇게 영어 공부, 중국어 공부 힘들게 하시나요? 막 그런 생각을 안 해봤니? 그래요. 그래, 공부하는 게 쉽지가 않지. 맞아요. 근데 간혹 가다 보면 이 언어의 은사를 받은 사람들이 있어요. 같은 양의 공부를 해도 이 언어 습득력이 뛰어나서 아주 공부 잘하는 그런 친구들이 있죠. 부러울 때가 있어요. 그래요.
하지만 여러분, 요즘에 이게 통역기가 많이 발달되어지고 있다라는 사실, 좀 위안을 삼아도 될지 모르겠어요. 그리고 또 예전보다는 언어를 또 잘 공부할 수 있는 그 기회들이 많이 갖춰지기도 했잖아. 그래요. 여러분, 한국에서 보니까 초등학교 때부터 영어 공부를 시작해서 중학교, 고등학교, 대학교, 그리고 대학교 졸업하고 직장이 되어서도 막 이 영어 공부에 매달리고 있는 것을 보게 돼요. 근데 더 웃긴 건 뭔지 아니? 그렇게 해서 막 영어 공부를 해. 막 취업 시험도 봐. 근데 정작 취업되어진 곳은 영어 한마디 하지 않는 곳이다 할지라도 영어 시험을 봐야 돼. 영어 공부를 해야 돼. 영어가 쓸 필요가 하나도 없는데도 말이지. 왜 그럴까? 이것이 그 사람 개인을 평가하는 기준이 되어서 이 영어 공부를 꼭 해야 되기도 하는 거죠. 또 세계가 이제 국제화가 되어졌으니 또 모든 사람들과 이렇게 대화를 하기 위해서는 또 영어가 필요한 것도 사실이기는 해요. 아, 참 공부하기 힘들어요. 그렇죠? 어려워요. 근데 여러분, 우리가 그리스도인이기 때문에 이 외국어를 공부해야 될, 익혀야 될 분명한 이유, 동기부여 목사님이 해주도록 할게요. 이 초대교회에 나타난 이 방언이 어떠한 사역과 밀접하게 연관되어졌냐면 바로 이 복음 전파 사역이었어요. 외국 사람들에게, 외국에서 온 이들에게 효과적으로 복음을 전하는 도구가 바로 이 언어였기 때문에 그런데요. 여러분, 오늘날 우리 주변에 보면 정말 다양한 민족의 사람들이 같이 함께 살아가고 있는 것들을 보게 되어져요. 외국인 노동자들도 많이 만나게 되는데요. 한국에서 예전에 선교라고 하면은 외국으로 나가는 것만을 선교라고 얘기하기도 했는데, 이제는 말이지 한국에도 외국에서 온 근로자들이 너무나 많아서 그 한국에 거주하는 외국인을 대상으로 하는 그 선교들도 활발하게 이루어지고 있는 것을 보게 됩니다. 어쨌든 복음 전도가 효과적으로 전달되어지려면 그들의 언어, 그들의 말로 전달되어져야 하는데요. 여러분, 우리가 외국어 공부를 해야 될 이유가 바로 여기에 있기도 해요. 여러분, 무조건 공부해라, 공부해라, 공부해라 그러면 공부가 더 하기 싫어져. 그런데 여러분 마음 가운데 아, 나는 이것 때문에 공부를 해야 돼 라는 동기부여가 생기게 되면 여러분 공부 막 열심히 하기도 하잖아. 근데 여러분, 하나님께서도 우리에게 그러한 동기부여 해주고 계신 것 아세요? 땡땡땡 상엽아 공부 열심히 해라. 하나님께서 말씀하시는 거야. 그래서 왜요 하나님? 나 왜 공부 열심히 해야 되는데요? 하나님께서 세계 공통어잖니? 누구를 만나든 복음을 전할 수 있어야 하는데 그게 필요한 언어야.
아, 그래요? 하나님, 열심히 해야 되겠네요. <laughs> 하나님께서 이렇게 우리에게 동기부여를 해주고 계신지도 모르겠어요. 여러분, 방언은요, 하나님께 주신 놀라운 은사, 선물 맞아요. 그러나 이 방언이 뭐 아주 대단하고 엄청난 거야 라고 생각할 필요도 없어요. 방언을 통해서 하나님의 나라가 증거되어지고 그 복음이 증거되어졌던 그 일에 이 방언이 사용되어졌다면 하나님께서 우리에게 주신 여건을 통해 외국어를 습득하고 또 외국인을 만나는 이 환경들을 통해 우리가 그것을 복음 증거의 수단으로 우리가 준비하면 그걸로 하나님께 기쁨 되어질 수 있는 거거든요. 여러분 가운데 외국어에 재능이 있는 친구들 있죠? 아, 난 조금만 해도 단어가 다 암기돼버려. 막 나는 말을 잘해. 뭐 여러분 자랑하지 마세요. 오히려 자랑하기보다는 아, 나에게 이런 은사를 주셨으니 내가 이것을 통해 복음 전하는 일에 내가 쓰임 받아야 되겠다. 이렇게 고백할 수 있어야 되는 거예요. 또 반면에 나는 재능이 없어서 언어를 잘 못해, 공부를 잘 못해 하는 사람도 있을지도 모르겠는데요. 여러분, 재능이 없어서가 아니라 혹 재미가 없어서 손을 놓은 것은 아닐까요? 그래요. 하나님께서 그런 여러분들에게 확실한 동기부여 넣어주고 계세요. 무엇 때문에 필요하다고? 복음 전파 사역에 필요하다고. 하나님의 관심은요, 은사, 언어 이런 것에 관심이 있다기보다는 이 복음이 잘 전해지는 곳에 하나님의 관심이, 하나님의 시선이 머물러 있는 줄 믿습니다. 우리 모두가 우리가 받은 은사를 통하여서 마음껏 하나님의 영광 나타내며 또 그 복음을 증거하고 나타내 성령께서 우리 안에 계시잖아요. 지금도 도우고 계셔. 우리와 함께하고 계셔. 그 놀라운 성령의 역사들이 우리의 삶 가운데 마구마구 일어나게 되어질 때에 오순절 마가의 다락방에 일어났던 놀라운 복음 전파의 사역이 우리의 삶을 통해서도 아름답게 펼쳐질 거라 믿어요. 우리 친구들을 그런 모습으로 멋지게 살아가는 하나님의 사람들, 성령의 사람들 될 수 있기를 주님의 이름으로 축복합니다. 사랑의 주님, 감사해요. 오순절 마가의 다락방에서 일어났던 놀라운 사건들, 그것으로 인해 복음 전파에 귀한 도구로 쓰여졌던 것처럼 하나님, 내가 배우고 습득하는 이 모든 것들을 통해서도 주의 영광 나타내며 또 복음 전파에 쓰임 받는데 주님, 내가 열심을 다해 또 공부하고 습득할 수 있도록 주여 인도하여 주옵소서. 이제는 우리 주 예수 그리스도의 은혜와 하나님 아버지의 극진하신 사랑과 성령님의 내주교통 역사하심이 나에게 주신 달란트, 나에게 주신 은사를 통하여서 하나님의 이름을 나타내며 복음 전파에 쓰임받기를 원합니다. 날 사용하여 주옵소서. 또 나에게 동기부여 주셔서 내가 열심히 이 배우고 또 익히는 일을 잘해서 주님을 위해 아름답게 쓰여지고 쓰임받는 저희가 되게 해주십시오. 이렇게 간구하며 기도하는 우리 모든 친구들 위해, 선생님들 위해 이제부터 영원토록 함께 하시기를 간절히 축원하옵나이다. 아멘.